이 이야기는 서울 외곽에 위치한 조용한 마을에서 시작된다. 마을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이른바 유령의 숲으로 불리는 음산한 숲도 함께 있다. 이 숲에 얽힌 수많은 이야기가 있었지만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은 눈에 빨간 반점을 가지고 있는 눈으로 우는 소녀의 전설이었다. 전설은 이렇게 전해진다. 약 50년 전 이곳에 살던 한 소녀가 실종됐다. 그녀는 산속으로 놀러갔다가 돌아오지 않았고 그 후로 숲에서 그녀의 울음소리가 들린다고 전해졌다. 눈에 빨간 반점이 생긴 이 소녀의 모습을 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실종되거나 미쳐버렸다고 한다. 몇 해 전 대학생인 지호와 그의 친구들은 여름방학을 맞아 이 마을로 여행을 가기로 했다. 그들에게 이 마을은 그냥 평화로운 휴양지였지만 지호는 인터넷에서 마을에 관한 공포 이야기를 접한 적이 있어서 그에 대한 호기심이 생겼다. 마을에 도착한 첫날 밤, 지호와 그의 친구들은 유령의 숲으로 캠핑을 갔다. 그곳에서 술잔을 기울이며 이야기를 나누던 중 지호는 친구들에게 울음 우는 소녀의 전설을 이야기했다. 친구들은 처음에는 웃으며 가볍게 넘겼지만 술기운에 취한 그들은 결국 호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소녀의 전설을 직접 체험해보기로 했다. 그들은 자정이 가까워지자 플래시라이트를 켜고 숲속으로 더 깊숙이 들어갔다. 숲속은 고요하고 어두웠으며 그저 바람의 낙엽이 스치는 소리만 들릴 뿐이었다. 어느 순간 그들 중 하나가 소녀의 울음소리를 듣기 시작했다고 말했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가 아닐까 하며 웃어넘겼지만 점점 그 소리는 주변을 맴돌며 더욱 뚜렷해지고 있었다. 지호는 불안한 기분을 감출 수 없었다. 그러다 갑자기 어디선가 어린 소녀의 모습이 보이는 것 같은 착각이 들었다. 그녀는 허공을 우두커니 떠다니며 지호를 향해 웃고 있었다. 순간 지호는 그 소녀의 양쪽 눈에 빨간 반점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다. 등골이 오싹해진 그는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모든 친구들이 그제야 그 소녀를 보고 비명을 지르고 있었다. 그 후로 기억이 흐릿했다. 깨어난 곳은 마을의 작은 병원. 지호와 그의 친구들은 숲속에서 발견되어 병원으로 실려왔다는 말을 들었다. 그들은 모두 몸과 마음이 지쳐 있었고 그날 밤 기억을 명확하게 떠올릴 수 없었다. 다만 소녀의 울음소리와 그 끔찍한 눈의 기억은 잊혀지지 않았다. 지호와 친구들은 실종되지 않았지만 그날 밤 이후로 어느 누구도 예전처럼 밝은 성격을 유지할 수 없었다. 그들은 마을을 떠난 뒤로도 유령의 숲과 그곳에 남겨진 소녀의 이야기를 절대 입 밖에 내지 않았다. 하지만 지호는 가끔씩 혼자 있을 때면 아직도 그 소녀의 울음소리가 귓가에 맴돌고 잠자리에 들었을 때 그녀의 모습이 꿈에 나타나는 악몽에 시달렸다. 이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아직도 유령의 숲을 조심하라고 경고하며 소녀의 울음소리를 듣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교훈을 남기고 있다. 그리고 여전히 누군가는 그 숲을 찾아가 소녀의 전설을 체험하려는 무모한 시도를 하곤 한다. 그러나 그들 중 누구도 완전한 진실을 알고 돌아오는 경우는 없었다. 두 번째 이야기. 한국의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종종 다양한 장르의 공포 이야기가 회자되곤 합니다. 이 이야기들은 대개 친구나 지인의 경험담에서 비롯된 것으로 하면 이들에게 오싹함과 긴장감을 선사합니다. 아래는 그런 공포썰 중 하나를 긴 호흡으로 작성한 것입니다. 어느 가을밤이었습니다. 찬바람이 불어와 낙엽이 바스락대며 길가를 굴러다니는 그런 날이었죠. 대학생인 주인공 민수는 과 프로젝트로 인해 늦은 시간까지 학교 도서관에 남아 있었습니다. 도서관은 평소와 같이 조용했지만 시간이 흘러 깊은 밤이 되자 차츰 사람들의 발길이 뜸해졌고 곧이어 완전히 텅 비게 되었습니다. 민수는 집중하고 있던 프로젝트를 끝내고 시계를 보니 이미 밤 11시를 넘긴 시간임을 깨달았습니다. 서둘러 짐을 챙긴 그는 도서관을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도서관을 나와 캠퍼스를 걸어 내려가던 그때 민수는 자신에게 익숙한 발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발소리는 그의 한 걸음 한 걸음 뒤를 따르듯 일정한 간격으로 들려왔습니다. 민수는 잠시 걸음을 멈추고 뒤를 돌아봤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시 걷기 시작하자 그 발소리는 또다시 들렸습니다. 점점 두려움이 몰려왔지만 애써 기분 탓이라며 민수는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캠퍼스를 빠져나와 인적이 드문 길을 따라 걷던 민수는 근처에 있는 괴담으로 유명한 오래된 다리를 건너게 되었습니다. 그 다리는 과거 여러 사건 사고로 악명이 높았고 그래서 밤이면 웬만하면 다들 우회하는 곳이었죠. 하지만 시간이 늦은 만큼 민수는 더 빨리 집에 가고 싶어서 지름길을 택했습니다. 다리를 얼추 반쯤 건넜을 때쯤 민수는 이전보다 훨씬 더 크고 뚜렷한 발소리를 느꼈습니다. 그는 애써 무시하려 했지만 이번에는 이상한 한기가 느껴지는 것은 물론 점점 더 가까워지는 발소리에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민수는 불안한 마음에 다시 뒤를 돌아봤지만 여전히 아무것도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공포에 질린 민수는 결국 뛰기 시작했습니다. 무작정 다리를 건너기 위해 전속력으로 달렸죠. 그런데 최소한의 안전을 위해 한 번 더 뒤를 돌아봤을 때 민수의 시야에는 이상한 그림자가 어른거렸습니다. 그 그림자는 사람의 형태를 하고 있었지만 흔히 보는 사람의 모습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머리가 비정상적으로 길고 팔과 다리는 마치 마네킹처럼 곧고 뻣뻣했습니다. 민수는 도저히 믿을 수 없다고 생각하며 다시 앞을 보고 달리기 시작했지만 그 그림자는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심장은 터질 듯이 뛰고 숨이 가쁘게 몰아칠 때쯤 다리 끝이 보였습니다. 민수는 이를 악물고 마지막 남은 힘을 쥐어짜 다리를 벗어났습니다. 드디어 다리를 건넌 민수는 주변의 가로등 불빛 아래에서 달리던 걸음을 멈추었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시 뒤를 돌아봤습니다. 놀랍게도 그림자는 다리 끝 어디쯤에서 멈춰 있었고 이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민수는 그제야 탈출했다는 마음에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서둘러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날 밤 침대에 누운 민수는 도저히 잠이 오지 않았고 결국 날이 밝아서야 잠깐 눈을 붙일 수 있었습니다. 이 경험 이후로 민수는 늦은 밤에는 다리 근처를 지나치지도 않았고 몇 년이 지나도 그날의 소름 돋는 기억은 잊히지 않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민수가 친구들에게 풀어놓은 후 학교에서 꽤 유명해졌고 그 다리는 더욱더 으스스한 장소로 소문나게 되었습니다. 학생들 사이에서는 이 이야기가 사실인지 아닌지를 두고 여러 추측이 오갔지만 민수의 진지한 얼굴을 본 사람들은 그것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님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외딴 시골 마을에 수진이라는 대학생이 살고 있었다. 그녀는 방학을 맞아 오랜만에 할머니 댁을 방문하였다. 마을은 평화롭고 아름다운 곳이었지만 최근 몇 년 사이에 이곳에서 기묘한 이야기들이 들려오기 시작했다. 마을 사람들은 밤마다 이유 없이 사라지는 가축과 산속에서 들리는 이상한 소리에 대해 이야기했다. 하지만 수진은 그런 이야기를 그저 농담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 수진이 마을에 도착한 첫날 밤이었다. 할머니 집은 깊은 산속에 위치해 있었고 밤이 되면 인적 하나 없는 고요함 속에서 바람 소리만이 들려왔다. 수진은 오랜만에 들른 시골집의 분위기에 푹 빠져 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창문 밖에서 누군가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들었다. 처음에는 헛것이라고 생각하고 무시했지만 소리는 점점 또렷해졌다. 수자, 수진아. 그 소리는 너무나도 선명하게 그녀의 이름을 불렀다. 그녀는 겁을 먹고 창문 가까이 다가갔다. 창문 너머로 무언가가 어렴풋이 보이는 듯했고 수진은 긴장된 마음으로 커튼을 조금 걷었다. 바로 그때 차가운 바람과 함께 창밖에서는 하얀 옷을 입은 여인이 서 있었다. 그 여인은 고개를 숙인 채 서서 수진을 지그시 바라보고 있었다. 수진은 깜짝 놀라 창문을 닫으려고 했지만 몸이 움직이지 않았다. 그 여인은 여전히 움직이지 않고 수진을 보고 있었다. 무슨 이유에서인지 수진은 그 눈을 외면할 수 없었다. 그리고 여인이 입을 떼었다. 내 이야기를 들어줘.
라는 한마디였다. 정신을 차리고 다시 창문을 바라보았을 때 이미 그 여인은 사라지고 없었다. 수지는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 확인하려 창문을 열고 밖을 내다보았지만 그 자리엔 아무것도 없었다. 수지는 뭔가 잘못됐다는 걸 직감했지만 그저 꿈이라고 믿고 잠자리에 들었다. 다음 날 아침 잠에서 깨어난 수지는 어제의 일이 단순한 꿈이라고 생각하며 잊으려고 노력했다. 그러나 마을 어귀에서 이를 돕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은 뒤 그런 생각은 사라졌다. 최근 마을에서는 밤마다 기이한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이다. 마을 주민들 또한 이와 비슷한 여인을 목격했다고 말했다. 그리고 그녀의 출현 이후로 가축들이 하나둘씩 사라졌다는 것이다. 수지는 그녀의 할머니에게 이 이야기를 전했다. 놀랍게도 할머니는 깊은 한숨을 쉬며 오래전의 이야기를 해주셨다. 몇십 년 전 이 마을에는 아름답고 총명한 한 소녀가 살았다고 한다. 그러나 그녀는 불행한 사고로 목숨을 잃었고 그 이후 그녀의 원혼이 마을에 떠돌고 있다는 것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이를 두려워하여 밤이면 밖에 나오지 않는 것이 전통이 되어버렸다. 그래도 수지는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우연일 뿐이라고 생각했다. 그녀에게는 그 여인이 계속해서 신경 쓰였고 그녀의 이야기가 궁금했다. 그래서 수지는 그날 밤 창문 곁에 앉아 기다리기로 결심했다. 다시 한번 옅은 한숨 소리가 들렸고 여인은 그 자리에 나타났다. 제발 내 이야기를 들어줘. 여인의 목소리는 애절하고 슬퍼 보였다. 이번엔 겁에 질리지 않고 수지는 용기를 내어 물어보았다. 당신은 누구세요? 왜 제 앞에 나타난 건가요? 여인은 잠시 침묵을 지켰다가 굳게 닫힌 입을 열었다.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슬픔과 오해로 엮인 특별한 사연이었다. 사고라고 알려진 그날은 의도의 오해로 발생한 일이었고 아무도 그녀의 진실을 알지 못한 채 수년이 흘렀다는 것이다. 수지는 그녀의 진실을 들어주었고 얼마간의 대화 후 여인은 감사하다는 말을 남기고 사라졌다. 그 후로는 더 이상 그녀의 모습을 볼 수 없었고 마을은 다시 예전의 평화로운 모습으로 돌아갔다. 수지는 이번 경험을 통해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다. 사람들은 흔히 두려움 때문에 진실을 외면하려 하지만 때로는 그것이 환영받지 못한 누군가의 외로운 목소리일 수 있다는 것을 배운 것이다. 그녀는 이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주변 친구들과 가족에게 전했고 마을은 과거의 오해를 풀고 조금 더 따뜻해졌다. 할머니는 수진의 이야기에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의 용기를 칭찬했다. 그리고 수진은 시간이 흐른 뒤에도 이 경험을 잊지 않았다. 그날 밤 겨울의 어둠 속에서 만난 여인의 가녀리고 애절한 목소리는 그녀의 마음에 깊은 흔적으로 남아 그녀를 더 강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다고 느꼈다.